안녕하십니까. 자, 강진합니다. 어제는 계룡산에서 길을 들였지만 오늘은 또 천안의 태조산, 명산, 각원사 큰 사찰을 찾아왔습니다. 금동대불. 야, 최고의 12경입니다. 이 태조산은요, 유명한 산입니다. 태조 왕건이가 이 태조산에 올라와서 삼한을 통일하려고 탁 바라보면서 저 백제의 견인왕을 어찌하든 박살을 내려고 작전을 하던 곳이 이 태조산입니다. 그래서 태조 왕건이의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설 기억해 주십시오. 네 이놈! 견인왕을 잡아라! 쏴라! 나는 왕건이다! 태조산 각원사 금동대불 네, 미륵 부처님을 한번 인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출발! 아, 저 불공들이죠. 이 산이 아주 오늘 뭐 단풍이 아주 좋네요. 자, 일단은 네, 많이 오셨는데 기 좀 내드릴게요. 내가 또 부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저 기 보세요. 부처님 기가 내 기하고 똑같지? 내가 이 부처님이야. 미륵이야, 미륵. 옴마니 반메. 예. 이 천안 각원사는 유명한 사찰입니다. 이게. 이 태조 왕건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이 산 내가 좀 이따 올라갈 거거든요. 저기를. 와. 여러분. 자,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부처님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소원성취 비나이다 비나이다 소원성취 비나이다. 강진하게 사업 번창 소원성취 비나이다. 여러분들 소원성취 비나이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요. <laughs> 난 미륵이다. 미륵부처다. <laughs> 자, 아이고 참 대단해요. 아주 그냥. 여기 그냥 등다는 사람도 많고. 아, 각원사 태조산의 정기를 받아서 아주 뭐 대단합니다. 좋은 겁니다. 예, 보세요. 부처님이 도와주려고 저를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여러분들 등 좀 다십시오. 기가 많은 산입니다. 이 태조산이. 유명한 사찰입니다. 아주. 우리나라에서 알아준 사찰입니다. 이게. 예. 아, 일단 물을 한 잔 좀 먹어볼까요? 예, 물을 먹어야지 또 기를 바꿔야지. 계룡산에 이어서 오늘 또 태조산 산행길을 왔습니다. 아유, 가을이니까 외롭고 또 외롭고 그래요. 산에 가고 싶고 그래요.
아, 보약을 먹었으니 뭐 뿅 가네. 아, 저 산 둘러보십시오, 저. 에? 저 산을 보십시오, 저. 아이고, 참. 여기는 또 부처님이 공부하는 곳이고. 아, 등 보니까 뭐 어디 뭐. 아이고. 안성, 서울, 인천, 성동구, 소원성취. 오케이. 비나이다. 오만이 밤매요. 자, 부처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 태조산 올라가서 제가 불공을 드리겠습니다. 예, 건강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태조산 각원사 큰 사찰에서 금동대불 부처님께, 대미륵 부처님께 인사드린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예. 오호. 어허. 나무관세음보살 소원성취.